다음 소식입니다. 행정도 이제 세일즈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발로 뛰며 지역을 홍보하고 소득을 올리는 게 중요한 시대가 됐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지역 경제에도 타격이 커지고 또 온라인 홍보를 통한 지역 특산품 판매에 집중하고 있는데요.
네, 해남군이 직영으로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 해남미소가 최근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매출 백억 원을 갱신하면서 지자체 직영 쇼핑몰에 대한 가능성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소식을 송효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이천칠 년 처음 문을 연 해남군 온라인 쇼핑몰 해남미소. 위탁으로 시작한 첫 해 매출은 구억 칠천만 원으로 선전했습니다. 하지만 이듬해부터는 적게는 이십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 퍼센트 가까이 매출이 하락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일 년부터는 해남군이 직접 운영에 나섰습니다. 말 그대로 위탁에서 직영으로 전환한 것. 직영 전환 첫 해인 이천십일 년 육억 구천칠백만 원을 시작으로 이천십이 년 십삼억 팔천구백만 원, 이천십삼 년 십오억 삼천오백만 원, 이천십오 년 이십이억 이천오백만 원 등 매년 매출이 수직 상승했습니다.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사상 처음으로 매출 오십억 원대를 넘어서더니 지난해인 이천이십 년에는 두 배 이상인 백십팔억 구천팔백만 원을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이백억 원을 목표로 기록갱신에 도전 중입니다. 직영 구 년 만에 쓴 새로운 역사이기도 합니다.
어, 운영을 직접 운영하다 보니 어, 매출을 상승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요. 위탁이 아니고 직영한다는 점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어, 오프라인 매장이 이제 축소가 되고 온라인 매장이 활성화되다 보니 이제 가정에서 직접 이렇게 구매를 해서 집에서 소비하는 문화가 확산되다 보니 온라인 매출이 덩달아서 올라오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지자체가 위탁을 통해 쇼핑몰을 운영하는 데 비해 해남군은 해남미소 전담팀을 꾸리고 공무원들이 직접 쇼핑몰을 운영하며 내실 있게 해온 점이 주요했습니다. 상담과 주문, 고객 맞춤형 꾸러미 제작 등 쇼핑몰 운영의 모든 과정을 철저히 관리하며 최상의 상품만을 판매한다는 인식을 꾸준히 심어왔습니다. 공무원 운영을 통해 절감된 위탁 운영 비용은 입점 수수료를 낮추는 데 환원하면서 농어가 이익을 최대로 창출할 수 있도록 한 점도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특히 지난해 코로나십구 여파로 학교 급식 등이 중단되며 판로가 막힌 농어가를 돕기 위해 입점 수수료를 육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까지 낮췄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온라인 쇼핑이 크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발빠르게 대응한 것. 여기에 모바일 구매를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새롭게 단장하고 기초자치단체 최초로 라이브 커머스 업체와 업무 협약을 하는 등 새로운 수요층을 확보해 판로를 확대했습니다.
이제 올해 목표인 이백억 원 달성을 위해 해남군이 어떻게 대응할 것인가입니다.
소비자가 구입할 때 한 여러 가지 농산물을 구입했을 때 각각 배송이 되는데, 이제 앞으로는 저희들이 어, 각각이 아니고 합포상에서 나갈 수 있도록, 그래서 소비자는 합리적 가격 구매를 하고 농가의 물류비라든지 부담을 좀 경감해 줌으로써 농가 소득 증대를 이룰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외에도 수도권 자치단체와 기관, 단체 등과 연계한 마케팅을 추진하고 해남미소 군수 품질 인증 상품을 발굴해 상품 폭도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자체 최초로 연매출 백억 원대를 기록하며 직영 운영 가능성을 보여준 해남미소. 올해는 어떤 기록을 보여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